안녕하십니까? 간호대학교 4학년 조나라입니다. 저는 글로벌 현장학습을 통해 미국 아이오와주 웨스턴 아이오와 Tech Community College에서 16주간 인턴십 프로그램을 완수한 이후 현재는 강남 세브란스 병원 2020년 신규 간호사 채용에 합격하여 국가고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점차 확대되고 있는 의료시장 안에서 의료 전문인으로서 세계화의 중요성에 대해 인지하고 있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글로벌 현장학습 사업을 통해 세계화의 중요성에 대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미국 보건의료 지식을 쌓고 임상 실습을 하며 한국과 미국의 차이점에 대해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에 대한 장단점을 적절하게 간호에 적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 역시 걱정하는 마음으로 사업을 준비했지만 도전했기 때문에 합격할 수 있었고 16주간 프로그램을 무사히 이수한 이후 현재는 병원 입사를 앞두고 있는 간호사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Go for it! 도전하세요! 혹시 내가 미국에서 잘 적응할 수 있을까? 나 같은 스펙으로 합격할 수 있을까? 라고 망설이는 후배들이 있다면 저는 도전하라고 용기를 북돋고 싶습니다.